세종시 신도심 접근성 좋은 장군면 땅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138번이고요. 소재지 세종시 장군면 송문리입니다. 중개유형 매매이고요. 중개대상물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569제곱미터로 172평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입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용현황은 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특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세종시 신도심 차량 15분 정도 거리이고요. 두 번째, 서세종 IC 차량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세 번째, 전면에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드는 토지입니다. 매매가격 3억 1천만원입니다. 우리 토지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곳이 세종시 고운동입니다. 세종시 고운동 이 경계에서 출발할 경우 우리 토지까지는 대략 한 4.4km 정도 되는데요. 이곳이 송문리입니다. 고운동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장군면 대교리를 지나고요. 그리고 평기리를 지나서 여기 송문리로 올 수가 있는데, 이 송문리까지 오는데 대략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 가능합니다. 아주 접근성 좋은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 장군면 송문리 소용면적의 토지 지적도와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좌측으로는 현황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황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모양은 구거인데요. 구거는 현재 폐구거입니다. 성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토지의 가로폭은 16m이고요. 세로 길이는 47m입니다. 이 47m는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방향은 우측이 동향이고요. 좌측이 서향, 그리고 아래쪽이 남향, 위쪽이 북향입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는 전체적으로 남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종시 장군면 송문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멘트 잘 포장된 도로에 잘 접한 이 토지가 오늘의 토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도로 높이고요. 과실수 그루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이 땅이고요. 이 옆은 바로 구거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땅 경계는 이렇게 경계 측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오른쪽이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세로로 좀 길쭉한 그런 형태이고요. 폭은 주택을 짓기에 아주 충분한 그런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흙 자체도 상당히 농사 짓기에 괜찮은 흙입니다. 농사를 바로 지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쪽이 확 트여 있어 가지고요. 아주 전망이 시원합니다. 자, 우리 땅 경계 측량된 이 빨간 말뚝 안쪽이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주택들이 좀 몇 채 이렇게 있는 그런 지금 현황입니다. 축사가, 조그마한 축사가 바로 저쪽에 하나 있는데요. 소는 한 2마리 정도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축사 건물은 있는데 현재 소는 키우고 있지 않습니다. 자, 저 앞쪽을 쭉 보시면 2차선 도로가 있는데요. 2차선 도로에서 차량으로 한 3분 정도만 들어오면 우리 땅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세종시 다정동 그리고 고운동 중에서 차량으로 출발하신다면 대략 한 10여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이 가능한 그런 입지입니다. 방향은 지금 보시면 아침인데요. 이렇게 태양이 떠오르는 쪽이 동쪽이죠. 자, 방향 자체는 동향으로 주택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송문리 산 뒤쪽으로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예정인데요. 저 산 구간은 터널 구간이기 때문에 소음이라든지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농막을 하나 갖다 두시고 전원생활 예비 연습하시고 추후에 여건이 되실 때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주말 농장이나 텃밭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전, 면적은 172평입니다. 평화로운 들녘이 펼쳐져 있는 세종시 장군면 송문리입니다. 자, 우리 땅 이렇게 상당히 좀 길게 되어 있는데 도로에 잘 길게 접해 있는데요. 아주 상당히 좀 좋습니다. 예전에 이쪽 부분에 절벽이었는데 이렇게 흙을 채워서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상 세종시 장군면 송문리에서 세종청담부동산 선소장이었습니다.